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. 왜 이렇게 기부를 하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. 저희 방 시청자님들도 그렇고, 그리고 항상 이제 저한테 이제 도움을 주시는 분들도 그렇지만, 저는 세상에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서 느낀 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더라고요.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제일 무서운 게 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약간 배신 그리고 사기를 많이 당하다 보니까, 돈적으로도 그렇고 당하다 보니까 느낀 게, 차라리 내가 열심히 해서 그 돈으로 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더 많이 하게 된 것도 있고, 그리고 저는 어떻게든 제가 열심히 하려고 하면 제 지금처럼 건강이 이렇게 나빠지지 않는 이상은 뭔가를 할 수 있잖아요, 저는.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막 말 못하는 짐승들, 그리고 이제 제가 재해기부, 독거노인, 결식아동, 그 다음에 이번엔 미혼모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쓸데없이 쓸 바에는 정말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, 그 절실한 분들한테 진짜 도움을 주자 해서 막 큰 돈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막 저희 방 식구들이 막 10,000원 이렇게 주시면서 막 라라님 너무 금액이 작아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10,000원 작은 돈 아니에요. 근데 그렇게 10,000원이 20,000원 되고 20만 원이 10만 원 되고 10만 원이 50 되고 50이 100만 원이 돼서 딱 그렇게 딱 뭔가 모여져서 딱 기부를 해서 본인들의 이름이 이렇게 게시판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 되게 많이 뿌듯함을 느끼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언니 오빠 동생들이 저한테 이제 응원을 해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그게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<laughs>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심지어 저희 방 식구들은 막, 아니 왜 그렇게 막 지금 본인도 막 일도 그만두고 막 힘들고 병원도 다니고 막 병원비도 많이 나오는데 왜 그렇게까지 하냐 이러는데, 저는 어떻게든 열심히 하면 저에게는 아직 늦지, 좀 38이 늦긴 하지. 근데 <laughs> 기회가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좋은 일, 우리 이번에 미혼모 센터에 요거 구매하시면 일부 수익금은 제가 이제 잘 또 기부를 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구매 부탁드릴게요. 유튜브는 라라먹방 게시판, 인스타는 프로필 하단 링크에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오! 아, 탄산 너무 세.